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이십삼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성경 페이지 천백팔십육 면에 있습니다. 에스겔 이십삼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저희가 같이 함께 합독으로 읽겠습니다. 에스겔 이십삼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찾으신 줄로 알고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오홀리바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는 내가 사랑하다가 싫어하던 자들을 충동하여 그들이 사방에서 와서 너를 치게 하리니 그들은 바벨론 사람과 갈대아 모든 무리부곳과 소아와 고아 사람과 또 그와 함께한 모든 앗수르 사람 곧 준수한 청년이며 다 고관과 감독이며 귀인과 유명한 자요 다 말타는 자들이라. 그들이 무기와 병거와 수레와 크고 작은 방패를 이끌고 투구 쓴 군대를 거느리고 치러 와서 너를 에워싸리라. 내가 재판을 그들에게 맡긴즉 그들이 그들의 법대로 너를 재판하리라. 내가 너를 향하여 질투하리니 그들이 분내어 네 코와 귀를 깎아버리고 남은 자를 칼로 엎드러뜨리며 네 자녀를 빼앗고 그 남은 자를 불에 사르며 또 네 옷을 벗기며 네 장식품을 빼앗을지라. 이와 같이 내가 네 음란과 애굽 땅에서부터 행음하던 것을 그치게 하여 너로 그들을 향하여 눈을 들지 못하게 하며 다시는 애굽을 기억하지도 못하게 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는 네가 미워하는 자와 네 마음에 싫어하는 자의 손에 너를 붙이리니 그들이 미워하는 마음으로 네게 행하여 네 모든 수고한 것을 빼앗고 너를 벌거벗은 몸으로 두어서 네 음행에 벗은 몸 곧 네 음란하며 행음하던 것을 드러낼 것이라. 네가 이같이 당할 것은 네가 음란하게 이방을 따르고 그 우상을 더럽혔기 때문이로다. 네가 네 형의 길로 행하였은즉 내가 그의 잔을 네 손에 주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깊고 크고 가득히 담긴 네 형의 잔을 네가 마시고 코웃음과 조롱을 당하리라. 네가 네 형 사마리아의 잔 곧 놀람과 패망의 잔에 넘치게 취하고 근심할지라. 네가 그 잔을 다 기울여 마시고 그 깨어진 조각을 씹으며 네 유방을 꼬집을 것은 내가 이렇게 말씀하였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네가 나를 잊었고 또 나를 네 등 뒤에 버렸은즉 너는 네 음란과 네 음행의 죄를 담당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어제부터 저희가 에스겔 이십삼 장을 함께 읽고 있습니다. 에스겔 이십삼 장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하나님과 맺은 혼인 언약을 저버리고 우상을 계속 숭배하다가 그 권력에, 이방의 그 권력에 의존, 의존하다가 결국은 멸망하게 되는 그 두 자매의 비극적인 이야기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제 본문에서는 언니인 오홀라, 오홀라 즉 북이스라엘에 관한 내용을 살펴보았고요. 오늘 저희가 읽은 내용은 동생인 오홀리바, 그러니까 남유다가 받게 될 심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혹시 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주 사랑하던 사람한테 배신을 당한 그런 경험 말입니다. 마음을 다해 믿고 의지하던 사람이 갑자기 등을 돌리고 그리고 떠나버렸을 때 그 아픔, 그 상처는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바로 지금 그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신부처럼 그렇게 소중하게 사랑하시고 약속 언약을 하셨는데 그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바벨론 그리고 아수르, 애굽을 의지하면서 그렇게 우상숭배로 하나님을 떠나갔을 때 하나님이 느끼셨던 그 배신감과 아픔, 그리고 하나님이 질투하신다 이런 표현을 지금 하시고 계십니다. 에스겔 이십삼 장은 굉장히 우리에게 불편한 표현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불편하고 또 무거운 어떤 이런 심판의 말씀 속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당신의 백성들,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사랑하고 아끼시는 그 백성들이 다시 돌아오기를 그렇게 간절히 원하시는 그 마음을 우리가 이 본문 속에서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는 제목으로 첫사랑을 회복하는 길에 대해서 저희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신앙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제가 관계에 대한 말씀을 참 많이 드리는 것 같아요. 우리 신앙은 단순히 종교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과 우리를 여러 가지 관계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하나님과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 그리고 신랑과 신부의 관계, 또 목자와 양의 관계, 이렇게 관계들로 우리를 많이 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본문은 어, 신랑과 신부의 관계, 결혼의 관계로 이렇게 저에게 비유로 말씀을 하시는데요.
여러분, 결혼식에서 신랑 신부가 하는 서약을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뭐 이런저런 좋은 말들 다 제가 기억이 안 나지만요. 이건 기억이 나요. 검은 머리가 팥불이 될 때까지. 이거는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오직 그대만을 사랑하겠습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어, 결혼의 약속이죠. 그런데 만약 결혼 후에 배우자가 다른 사람과 바람을 핀다면 너무나 생각해도 정말 싫습니다. 정말 끔찍하고 너무 아프고 쓴 끝은 정말 가슴 아픈 상처일 겁니다. 믿고 사랑하는 나의 그 사람, 사람에게 그렇게 배신당하는 그 아픔은요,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이스라엘이 그렇게 하나님을 버리고 바벨론과 앗수르, 애굽을 의지하면서 우상을 섬겼을 때 하나님의 마음이 정말 어떠셨을까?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행위를 영적인 음행으로 보시고 지금 이 두 자매 이야기를 통해서 비극적인 스토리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는 것이죠. 그런데요, 오홀리아, 오홀리바가 이렇게 어, 바벨론을 의지하고 앗수르를 의지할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를 한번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았는데 그 마음 가운데 공허감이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제 민 목사님께서도 설교하신 내용 중에 제가 어, 이렇게 깨달은 것이 있었는데요. 바로 정체성에 관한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그 정체성을 잊어버려서 그런 일이 되었다, 이런 것들을 설명해 주셨는데, 이들이 이렇게 우상숭배를 끊지 못하는 근본적인 문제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잊어서 그렇다라는 거였어요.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자녀 삼아주시고 그렇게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라고 하나님의 소유라고 그렇게 약속을 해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그 정체성을 잊어버린 것이 가장 큰 문제라는 것이었습니다. 정체성을 잊어버린 그 자리에 공허함, 공허함이 자리 잡았을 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그들이 마음을 빼앗기고 시선을 돌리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오홀리바가 그렇게 애굽을 의지하고 바벨론을 의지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뭐냐 하면 바로 공허함입니다. 어제 민 목사님께서 설교하신 내용 중에 기억나는 것이 있어요. 이들이 이렇게 우상숭배를 끊지 못하는 근본적인 문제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잊어서 그렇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의 거룩한 하나님의 소유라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잊어버린 것이 가장 큰 문제라는 것이죠.
정체성을 잊어버린 그 자리를 공허함이 자리 잡았을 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에게 마음을 빼앗기고 시선을 돌리게 되었다는 거죠. 하나님만으로는 만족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더 강한 나라, 더 확실해 보이는 세력을 찾아 헤매다가 결국 우상숭배의 길로 빠져버린 겁니다. 그들이 우상숭배를 하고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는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오늘 본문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에스겔 이십삼 장 삼십오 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네가 나를 잊었고 또 나를 너의 등 뒤에 버렸은즉 너는 네 음란과 네 음행의 죄를 담당할지니라. 이스라엘의 근본적인 죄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삼십오 절에서 하나님께서 네가 나를 잊었고 나를 네 등 뒤에 버렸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잊는다라는 것은 단순히 기억에서 사라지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잊는다라는 단어를 히브리어로 샤카흐라고 하는데 이 단어는 의도적으로 무시하거나 관심을 끊는 것을 의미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하나님을 등 뒤로 돌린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의도적으로 단절하는 행위라는 것이죠. 어떤 부부가 있었는데 처음에는 서로 사랑을 굉장히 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남편이 점점 아내에게서 관심을 잃기 시작했어요. 퇴근해서도 아내와 대화하기보다는 텔레비전 앞에 어, 홀로 앉아있는 시간이 많아졌고, 그리고 주말에는 골프 치고 또 친구들과의 모임 자리를 더 많이 가지게 되었고요. 아내는 처음에 남편이 힘들어서 그렇겠지, 스트레스가 많아서 그렇겠지 하고 이해하게 되, 되었지만, 하지만 시간이 점점 흐르면서 남편의 무관심은 심해지고, 그리고 대화는 서로 점점 없어지고, 결국 그 부부는 정말 남남이 되고 말게 되죠. 이것이 바로 잊는 것에 대한 실상입니다. 갑자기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관심을 끊고 멀어지게 되는 것이 우리가 잊어버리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그 자리에 다른 것이 들어오게 돼 있어요. 마음의 공허함이 찾아오면 그 자리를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 채워, 채우게 되어 있습니다. 돈, 인간관계, 그리고 요즘엔 취미생활, 더더군다나 요즘엔 소셜미디어도 크게 그 한 몫을 하, 차리, 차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하나님 대신해서 우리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늘 하나님을 잊지 않고 기억해야 하는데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기억해야 할까요? 제가 어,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예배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제가 신학 공부를 할 때 레위기를 배우면서 레위기가 어렵다 어렵다 하죠. 하지만 그 내용이 굉장히 소중한 것들입니다. 특별히 그 제사에 관한 내용들이 참 많이 의미 있게 다가왔어요. 우리가 그 레위기에서 배울 수 있는 그 제사는요, 하나님을 잊지 않게 하려고 하는 최소한의 안전장치라는 겁니다. 절기를 통해서 또 정기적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확인하고 또 회복하라는 그 말씀이 가, 저게, 저에게 가장 인상적이었어요. 오늘날 우리에게는 제사가 바로 예배이죠. 하나님을 진짜 만나고 그리고 그 예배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그런 예배를 드릴 때 우리는 결코 하나님을 잊을 수 없고 하나님을 기억하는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제가 교육부에서 아이들을 지도할 때 아이들이 자주 물어보는 질문이 있었어요. 왜 예배해야 되느냐? 왜 이렇게 꼭 매주 예배를 해야 되느냐? 아이들이 물어보면 아이들에게는 복잡하게 설명을 할 수가 없으니까 제가 간단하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서 예배해야 한다. 이렇게 말해주곤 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이후에는 온라인 예배에 대한 질문들도 있었어요. 집에서도 예배 드릴 수 있는데 왜 꼭 교회에 나와서 해야 하나, 이런 질문들을 받으면요. 물론 집에서도 예배 드릴 수 있지요. 하지만 함께 우리가 교회에서 또 공동체의 예배 가운데 함께 드리는 그 예배가 특별한 힘이 있다, 특별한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 이런 설명들을 해주고는 했습니다. 혼자 촛불을 켜면 작은 불빛이지만 그것이 여러 개가 모이게 되면 그 어둠을 더욱 밝힐 수 있는 큰 빛이 되는 것처럼 그런 찬양도 있잖아요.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할 때 하나님의 임재가 더욱더 우리에게 강하게 그리고 큰 힘으로 그렇게 우리 모두에게 경험될 줄로 믿습니다. 둘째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히 글자가 아닙니다. 살아있는 능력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시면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 표현이요, 다섯 번이나 반복이 돼요. 이십이 절, 이십팔 절, 삼십이 절, 그리고 삼십오 절, 무려 다섯 번이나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렇게 반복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신데요. 여기서 말씀이라는 그 단어의 히브리어가 다바르입니다. 다바르. 이 단어는요, 단순히 말 이런 의미를 넘어서서 사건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요, 반드시 현실이 되고 역사 속에서 이루어지는 살아있는 말씀이다라는 뜻입니다. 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모두들 아시는 이야기일 텐데요. 한 농부가 씨앗을 심었어요. 그리고 겉으로 보기에는 그 땅속에 심겨진 씨앗이 아무런 변화가 없어 보이지만요. 사실 그 씨앗이 땅속에 떨어지는 순간부터 벌써 이미 생명의 역사가 시작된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고 싹이 트고 줄기가 자라고 마침내 열매가 맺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고 그것을 우리의 마음에 받아들이는 순간에 그 말씀은 이미 우리의 삶 속에서 역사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속에는 사건들로 많은 이야기들, 많은 에피소드들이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 같아요. 성경이 그저 말로만 기록된 것이 아니라 성경은 살아 움직이는 책입니다. 창세기부터 지금까지 쭉 계속해서 이어져 내려오는 이 역사의 시간 속에서 계속해서 이루어지는 이 살아있는 말씀을 우리가 직접 대면해서 지금 보고 있는 것이죠. 정말 대단한 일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이 말씀이 살아있는 인격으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도록, 그렇게 말씀이 내 안에서 살아 숨쉬도록 말씀에 반응하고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야 내 안에서 살아있는 이 말씀을 경험, 말씀이 경험되고 그리고 내 삶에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 사건들이 내 안에서 경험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이 말씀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말씀이 우리의 삶에서 살아 움직이는 사건이 될 줄로 믿습니다. 셋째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가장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전도, 어, 솔로몬은요, 전도서 칠 장 십사 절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생각하라.
이 생각하라는 표현을요, 우리가 다시 좀 표현을 하면 형통한 날에는 감사하고 곤고한 날에는 기도하라고 이렇게 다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시간은요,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그리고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말씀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며 기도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기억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보통 힘들 때만 기도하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우리가 음, 건강하, 건강할 때, 그리고 병원에 안 가고 아, 어, 아플 때 이렇게 병원에 가는 것, 하지만 이거보다 우리가 건강할 때 그 건강을 지키는 사람이 진짜 건강한 사람이죠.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소에 꾸준히 기도하는 사람이 어려울 때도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고요. 그리고 좋을 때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제가 세 가지를 기억하고자 말씀드렸습니다. 첫째는 신앙은 하나님과의 관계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둘째는 하나님을 잊지 않는 것이, 어, 하나님을 잊는 것은 모든 문제의 시작이라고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가 예배, 말씀, 기도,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억하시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혹시 스마트폰을 잃어버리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하루 종일 불안하고 초조하고 스마트폰만 잃어버려도 우리가 그렇게 되는데 스마트폰에는 중요한 정보와 또 여러 가지 연락처들이 다 있으니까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갈 때 저희가 스마트폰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죠. 그런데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은 이 스마트폰을 잊어버리는 것보다 정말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더 큰 문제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우리 삶의 방향과 목적 그리고 참된 만족과 평안을 다 모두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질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에스겔 이십삼 장을 통해서 두 자매의 비극적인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받게 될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에게는 그 구원이 하나님의 놀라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그렇게 말씀으로 다시금 늘 다시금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저, 저희가 에스겔 이십삼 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첫사랑을 회복하자라는 그런 말씀으로 계속해서 저희가 에스겔 이십삼 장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어, 이 에스겔 이십삼 장을 통해서 우리가 어렵고 불편하고 좀 이런 원색적인 표현들이 있는 에스겔 이십삼 장이지만 우리가 이 안에서 하나님을 잊지 말고 예배와 말씀과 기도로 그렇게 날마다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에스겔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되돌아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때로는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을 잊고 다른 여러 가지 것들에게 마음을 빼앗길 때가 참 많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들, 손에 잡히는 것들이 더 확실해 보여서, 그리고 그것들이 더 우리 안에 달게 느껴져서 그것들을 의지하려고 했던 연약한 우리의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예배할 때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시고, 또 말씀을 읽을 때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게 하시며 말씀이 꿀같이 달아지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누리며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유혹하는 모든 다른 우상들로부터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만족과 기쁨의 근원이 되신다는 것을 깨닫는 에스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중독으로부터 자유롭게 되게 하시고 말씀이 꿀같이 달아지게 하셔서 하나님과의 그 첫사랑을 말씀 속에서 회복하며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들로 저희 모두를 세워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